엄마 들어? 여기 위험해, 여기 위험해. 가면 안 돼.
유모차, 유모차.
들어가 있자, 민하야. 이리 와. 아가랑 같이 들어가자. 이리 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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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얼마나 힘들까. 에이, 힘들어서 생각하니까 힘들어. <laughs>
아니, 엄마 안을까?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엄마 안을까?
응?
계속 올려, 언니 부끄러워.
내려줘요? 여기 조용히 있어야 돼, 알았지? 민하야? 여기서 시끄럽게 돌아다니면 안 돼.
아빠?
아빠? 아빠 어디 갔대?
아빠 어디 갔대?
아빠 어디 갔대? 민하 이리 와! 이리 와, 민하. 보자. 이거 하고 싶어요?
응. 엄마 아니야.
민하 저 의자 앉아서 하자. 여기 지지야. 저기 올라가서 하자.
나 여기. 여기 민하가 받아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민하가.
민하가 여기다 이렇게 꽂아.
민하가 민하가
민하가 줘요.
나.
고맙습니다.
맛있어요?
예, 맛있어요.
아직 뜨거워요.
아직 뜨거워요? 잘 붙여봐. 잘 붙였어?
응.
너무 삐뚤어진 거 아니야? <laughs>
뭐야, 지지?
이게 뭐야?
이거 지지고.
<laughs> 스티커 또 붙이자. 뭐 붙일까 또 이번에는? 이거 붙여보자. 잘 붙여주세요. 잘 붙여주세요. 이게 뭐예요? 이 망했어. 망했어요. 여기에요. 이리 오세요. 이쪽으로.
별로 안 깊어.
안 돼, 안 돼. 여기 이거 타.
아빠가 안
아빠 안아줄게.
민하 이거 타.
아!
여기는 괜찮아. 안 깊어. 서봐. 다리 서봐. 다리
<laughs>
안 깊어.
봐봐, 엄마 하는 거 봐봐.
이재민 같이 아빠 공부해.
재밌어? 고래 탈까? <laughs> 아, 차가워요.
배불뚝이. 벌써? 배불뚝이.
<laughs>
이거 어때요?
여기 수영장. 민하 고래 한 번만 타볼래?
민하 이거 타야 재밌는 건데. 이거 타야 재밌는데. 고래 한번 타보자.
엄마!
뭐야?
또?
뱀이요. 뱀이.
뱀 있어? 뱀이 어디 있어? 뱀 있어? 뱀이 어디 있어? 뱀이야 그게?
아빠 오면 같이 가자.
그래, 하나 더 만들어줘. 반나절 3개 만들면 돼. 몇 시야? 내가 뭐 좀 먹고 올까? 나와서? 야, 재밌어?
<laughs> 대체 여기다 왜 갖다 놓는 거야?
이거.
그건 안 돼. 이거 주방놀이 해, 민하야. 주방놀이.
간식거리 좀 사올까?
민하, 일찍 안 잘라나?
출출하지. 불 다 켰다. 이제 올라가자. 올라가서 아빠랑 숨바꼭질하고 놀자. 뽀로로 친구들이랑 숨바꼭질하고 놀자.
진짜?
응. 올라가.
아, 야.
뽀로로 친구들 어디다 놨더라? 친구들 어딨니? 뽀로로 친구 여기 숨어야지. 아무도 안 보겠지? 그러면 어디 숨지? 그러면 여기 밑에 숨어야지. 애기는 어디 숨지?
패티도 데리고 왔니? <laughs> 아빠 따라했어. <laughs> 이렇게 했어, 아빠가? 우유 원샷? <laughs> 우유 내려놓고, 우유 내려놔, 이제. 옳지. 그건 뭐지? 오빠. 오빠. 어? 엄마가 오빠라고 했네? 그치?
아니가 아빠야.
아빠 아니고 아빠야? 알았어, 미안해. <laughs>
여기다 뱀.
어디? 엄마! 어머, 어머, 어머!
여기 뱀이야, 있네.
저 조그만 게 저렇게 크게 소리네?
꼬리 움직이는 거 봐봐.
어머, 어머, 어머.
그냥 뱀이야, 뱀이. 봐봐. 보여?
응.
웬만하면은 이따가 점심에 있지. 나가서 먹고 맛집을 찾아가고
그래.
무조건 나가서 먹어야겠어.
지금 점심 아니야, 근데 지금이?
이게 점심 아니냐?
점점.
점심.
그러면은 저녁에 그 막창 먹는다고
어느 게 내 거지? 이게 내 건가?
먹어, 막창 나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뜨거우면.
그러면 언제쯤 이게 딱 먹을 수 있는 거야?
소화? 소화 잘하는 거?
아, 이런 거.
아고 어금니 다 나야지, 이빨 다 나야지. 역시.
아, 이거 어금니 나면 먹을 수 있는 거야?
어금니 나면 다 먹을 수 있어.
일단 이빨이 나야지.
이빨 자기가 씹어 먹을 줄 알아야지. 그냥.
내연기관 이미 됐는데?
<laughs> 안녕. 재밌지, 미나야? 근데 아빠 어디 갔어?
푸틴이.
회사? <laughs> 회사 안 갔고 지금 어디 갔어? 맞아. 우유 가지러 갔지. 누구 우유야? 미나 우유야.
그게 뭐야? 발가락. 민하 발가락이야?
아야, 바꿔야.
응.
아야,
하얀색 발가락이야?
응. 이나가 옷 가요 이렇게.
응.
이나가 옷 가요 입게.
민하가 옷 갈아입혀줄 거야?
응.
응.
민하가 옷 가요 입을 거야.
응, 그래. 또 누구?
응. 뽀도 가요.
오빠 손가락, 오빠 손가락 어디 있을까?
가요. 가.
여기요, 여기요.
여기요. 요.
안녕하세요. 비?
핀.
미?
오빠.
오빠 손가락?
오빠도.
아이고, 이쁘네.
오빠, 저기.
오빠이. <laughs>
오빠.
뭐라 이제? 자, 놓으세요.
오빠,
빗을 두 개나 들고 다니시네요.
가야.
뽀로롱 따르릉 따르릉.
짜요, 짜요.
누구세요? 해야지.
아니.
뽀뽀 전화 왔어.
아야, 너무 너무게.
알았어?
야.
<laughs> 민하 엄청 좋아해. 아가 귀엽다, 그치?
응.
민하도 이런 시절이 있었어.
이렇게 해봐.
아빠 타요?
너도 아가야, 민하야.
민아, 아까 아니지, 민아들. 아까 이건데.
민하 뭐래?
아가 아닌데 민하인데. <laughs>
민하야, 한번 안아줘.
이거야.
이렇게 안아줘. 안아줘. 한번 안아줘.
아가 안 하죠?
한번 안아줘.
아 이쁘다, 이거 아 이쁘다,
어이구.
아유, 아이.
아 이쁘다, 아 이쁘다.
아니, 솔직히 민하도 애기잖아, 완전. 근데 이렇게 한다는 게 너무 신기하다.
민하도 두 돌 애기야.
네, 좀 뒤로 가서 해. 좀 뒤로 가. 그러니까 좀 뒤로 가. 뒤로 가.
약간
응, 안아줄 거야. 안아주고 뒤로 가.
안아준대.
어, 그렇지. 뒤에서 봐.
음.
아기야.
아, 귀여워?
뒤에서 해, 뒤에서.
<laughs>
미나 똘똘하네.
뭐야?
이거 뒤에서 해, 뒤에서.
또 끼비또네.
쪽쪽이, 쪽쪽이 빠졌어? 옳지. 어머, 민하 무슨 완전 5살 언니 같아.
민하도 이제 두 돌인데.
이거 했어.
하은이 분유 먹였어?
쪽쪽이부터 하래.
응, 쪽쪽이 먼저.
아.
아. 어우, 잘하네.
<laughs> 옳지.
박수 보여줘, 박수 어떻게? 박수. 하니도 해봐.
너무 예쁘다.
<laughs> 너무 예쁘다.
동생 나오면 진짜 잘하겠다, 민아.
이모, 이모, 이모,
이모. 어.
오. <laughs>
이모,
어머.
이모를 어떻게 저렇게 잘하지?
이모.
이모가 많아서 이모를 되게 좋아해. 진짜. 아, 냄새.
봐봐, 아빠도. 아빠도.
하은이도 나요.
아, good.
아니, 애기들 발냄새 나더라고.
Good.
땀 냄새도 나고 지금 하은이 머리에서 아저씨 냄새야.
네, 응.
땀이 많아서 그래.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내가 좀 뒤로 가서 좋아해, 뒤로 가서. 내가 좀 뒤로 가. 그렇죠. 거기서 좋아해.
예쁘다. 이거.
역시 애기들이 있으니까 분위기가 틀려.
너무 귀여워. 네?
민호, 민호,
민하 우유 먹고 싶어? 어?
야, 우리 해볼까?
민호 이거 먹고 싶어.
우유 민하도 먹고 싶은 거. 이거 애기 먹으니까.
이거 한번 해줄까?
우유 얼마나 있나 봐봐. 내일 아침에 먹을 것도 있나?
이거
그거 D. A, B, C, D.
D D A B D I A B D D.
옳지.
이거 이거니?
야, 니네 자.
음.
이거 뭐예요?
여보, 니네 자.
어?
우리 좀.
아니야.
왜 자? 어? 안, 우리 안 좋아.
이건
그건 누구 주지?
이거 뭐예요?
그건 피망이요. 민하가 먹었어요? <laughs> 민하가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다. 맛있어요.
일어나. <laughs> 일어나. 응. 일어나. 일어나.
일어났다.
일어났다.
여기까지.
<laughs> 또 자고 싶어? 음.
뭐야?
같이 눌러, 민하야, 아빠랑. 눌러. 영차, 영차.
응. 빠지고 있어. 빼는 거야, 일부러.
바람 빼고 있어, 지금.
이것도 말고
냠냠. 아. 아. 꼭꼭 씹어 먹어. 아빤? 아빠 어디 갔지? 오, 물 가지러 갔어.
어디
어, 아, 민하, 아.
아.
아. 민하야, 아.